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나 맡은 본분은 찬송가 595장입니다. 나 맡은 본분은 함께 찬양합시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이 하루 살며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저희들이 성실하고 그리고 정성스럽게 이행할 수 있기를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맡은 본분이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는 이 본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집에서 집안일을 하든 나가서 사회 일을 하든 또 국가에 더 나아가 민족의 일을 하든 열방의 일을 하든 우리가 숨쉬는 한 자락 한 자락 모든 것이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내 이름 높이고자 몸부림치고 발버둥치고 내 이름의 인기를 더하고자 하나 저희는 그렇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주님의 모습처럼 섬기며 주님의 뜻을 다하여 정성스럽게 살 때에 우리의 이름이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며 오래오래 선한 이름으로 기억되는 복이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 잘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다 잘하기도 어렵습니다. 우리에겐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허나 모든 일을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기쁨을 담아 마치 우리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하는 것처럼 주님 뵈울 때 우리의 행한 일이 칭찬받을 수 있도록 주여 오늘도 우리들이 행하는 일을 하나하나 잘 생각해보고 담대하게 걸어가게 하옵소서. 넉넉치 말게 하시고 깨어있게 하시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버릴 것 하나 없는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되도록 살아가게 하옵소서. 때로는 내가 다 알 수도 없고 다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할 수도 없지만 그저 어떤 일이 되었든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얼굴에서 감사의 빛이 사람들에게 증명이 되도록 우리의 얼굴을 밝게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밝게 우리의 삶이 환하게 살아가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프고 병든 가운데서도 이렇게 활짝 웃는 성도들을 보십니까? 고통의 시간이 더 많음에도 순간 문득문득 한 번씩 웃어주는 그 얼굴이 하나님, 고통의 시간을 줄어들게 만드는 이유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늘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주시옵소서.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에게 건강과 안전함을 주시옵소서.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자녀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늘 먹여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오늘도 외롭지 않게, 그리고 서럽지 않게, 억울하지 않게 우리의 자녀들이 악에 손대지 않으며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다시 말씀을 열어볼 수 있어 감사합니다. 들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보고 듣는 것도 중요하겠거니와 우리의 마음에 이 말씀을 영접할 수 있어 더 감사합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42절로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42절로 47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이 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담요인데요. 이렇게 하트가 수놓아져 있네요.
추운 겨울 새벽 예배 갈 때나 또는 여러분이 기도할 때 이 담요를 두르고 했으면 참 훈훈하겠다 생각을 해봅니다. 내일 새벽에 가지고 나가볼까 생각도 합니다. 무엇보다 사랑의 담요죠. 보이지 않아도 사랑으로 덮어주는 담요가 세상 제일 따뜻한 담요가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가복음 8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공회원 의원인 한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린 시신을 빌라도에게 가서 요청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는 건 막을 수는 없었지만 예수님의 시체만큼은 거두어 잘 장례를 치루어야 되겠다라는 이 생각이 간절했던 분인 것 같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는 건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것이죠. 원치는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늘의 뜻이니 우리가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아리마대 요셉은 그 일은 못했어도 그가 용기를 내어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 합니다. 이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일단 예수님은 그 당시 갑 중에 갑이라 불릴 수 있는 대제사장들과 그의 일당들이 사형수로 낙인을 찍은 신성 모독죄에 해당하고 십자가형에 해당하는 사람으로 낙인 찍은 그러한 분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린 시신은 다른 시신과는 달라서 죄인이죠. 큰 죄를 지은 사람이기 때문에 시신도 마음대로 거두어 드릴 수 없고 그냥 공동 이렇게 시체가 널브러져 있는 골짜기에 갖다가 버리는 것이 관례라고 합니다. 그런데 죄인이라 일컫는 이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하는 것이 쉬운 것 아니죠. 더더구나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 그래서 장례를 치르게 되면 또 같은 공의회 속에 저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랑 같은 도당인가? 라고 그의 정체가 드러나게 될 것이죠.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 살아실 때, 그러니까 사역하실 때 이름이 그렇게 등장하고 있지는 않는 걸로 보아서 그는 공의회 회원이니까 공인이기 때문에 예수님 편에 두드러지게 편에 서서 두드러지게 뭘 행하기는 어려웠을 수도 있고, 또 그런 것이 못내 본인에게는 또 핸디캡으로 작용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했을 수 있다고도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에 와서는 이렇게 된 이상 내가 그냥 있어서는 안 되겠다. 더 이상 내가 우리 예수를 이렇게 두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예수님의 시신이라도 거두어서 그렇게 장례를 치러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이 일은 나중에 본인에게 더 안 좋은 상황으로도 갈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그럼에도 오늘 성경에 당돌하게 빌라도에게 가서 달라 그러죠. 빌라도는 이 시신을 내줍니다. 사망했는지 확인해보고 내주죠. 빌라도가 왜 내줬겠습니까? 안 돼. 그렇게 죽은 사람을 왜 그렇게 내줘? 그럼 관례가 따라도 안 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빌라도는 알았던 겁니다. 우리가 앞서 예수님이 고난 받으시는 과정을 쭉 보면 빌라도는 예수님이 억울하게 죽어간다는 사실을 대제사장의 시기와 질투를 받아서 십자가형에 해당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도 일말의 양심은 있어서, 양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것도 어쨌든 그나마 남아있는 양심으로 시신을 내주게 되죠. 그렇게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어서 정말 정성스럽게 무덤에 뉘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을 무덤에 뉘는 과정이 짧게 나타나지만 참 귀하다라고 생각됩니다. 먼저는 세마포를 샀습니다. 있던 거 쓰지 않고 새 세마포를 사서 이분이 정말 이렇게 돌아가셔서는 안 되는데 이분의 시신이라도 그렇게 우리가 대충 할 수는 없지 않겠느냐. 새 세마포를 사오너라. 그리고 향유를 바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세마포를 사서 싸서, 향유는 이미 예수님이 한 여인으로부터 받으셨죠. 이미 피가 낭자에서 그 향유가 무슨 의미가 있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아리마대 요셉은 세마포를 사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잘 싸서, 그 다음 중요한 겁니다. 자기가 누울 새 무덤을 준비해 놨었는데 그 무덤에다가 예수님을 모신다는 거죠. 우리는 무덤이 그렇게 중요하겠느냐 하지만 옛날 분들은 안 그렇습니다. 내 시신이 누울 곳에 대한 굉장한 관심과 그리고 준비를 하고 그곳에 대해서 굉장히 귀하게 여기죠. 비록 내가 인지를 할 수 없는 생명이 없는 죽은 몸이지만 그래도 내 육신이 누울 곳, 그곳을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겁니다. 어쩌면 돌아가신 예수님에 대한 최고의 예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간혹 옛날 역사에 보면 비록 적이라 할지라도 적의 시신을 잘 수습해서 적군에게 돌려주는 이런 모습들 보죠.
그런가 하면 스포츠에서도 특히 축구에서 짠하게 하는 게 있는데 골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인데 상대 선수가 뜻하지 않은 부상으로 쓰러지게 되면 아랑곳 없이 골을 넣는 사람도 있죠. 좀 냉정하니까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부상당한 선수가 상대의 선수일지라도 골 넣는 것보다 상대 선수를 더 생각해주는 모습. 축구 경기가 단지 골을 넣는 경기가 아니라 거기도 사람이 있는 곳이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뭉클하죠. 아리마대 요셉은 그런 겁니다. 비록 예수님을 이렇게 죽게 만든데 자기도 책임이 있겠지만 이 시신만큼이라도 거두어드리고 시신을 거두어드리는 과정에서 내 모든 것을 내가 누울, 그것도 새 무덤입니다. 그냥 뭐 있던 무덤이 아닙니다. 새 무덤에 예수님을 누이는 일, 이거라도 해야 되겠다라고 했던 그 모습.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가 그렇게는 못했어도 이렇게는 해야지라고 하는 것이 떠오르는 것이 있다면 그리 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선한 쪽으로 말이죠. 내가 일주일을 다 그렇게 살지 못했어도 주일만큼은 그렇게 살아야지. 내 평생 그렇게 못했어도 남은 생은 그렇게 살아보아야지. 내 평생 돈을 그렇게 썼는데 남은 돈은 이렇게 써봐야지. 내 평생 시간을 흘려보냈는데 남은 시간만큼이라도 그래야지. 여러분, 오늘 아리마대 요셉에게 우리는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는데 무엇인가 하나라도 여러분이 깨달음 있고 주님을 위하여 대충 어차피 죽은 몸인데 뭐, 어차피 십자가에 달려서 그런데 뭐 대충 이렇게 해서 그냥 무덤에 뉘는 것만으로도 훌륭해 라고 그렇게 자위하지 마시고, 비록 돌아가신 몸이지만 정성을 다해 예수님의 시신을 모신 것처럼 우리는 이미 살아계신 부활하신 주님을 나는 오늘 어떻게 모시고자 하는가, 여러분의 묵상의 제목이 되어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얼렁뚱땅 대충대충 그렇게 해놓고 모신 것처럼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나 오늘 아리마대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얼만큼 불성실하게 살았는지를 떠올려 봅니다.
비록 그렇게는 못했어도, 예수님의 죽음은 막지 못했어도 예수님의 시신만큼은 정성스럽게 이렇게 모신 아리마대 요셉처럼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는 어떻게 모실 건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될 것 아니겠느냐, 주님 앞에서 그래 기도해 봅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을 내가 어떻게 모실지 한 번 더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